<laughs> 제주도 왔다. 제주도. 이제 제주도왕 현장 댕기면 헛게 내가 지난 시간에 거칠 안에서가행. 오늘은 요 제주도 동문시장. 이 제주시에선 여길 들려보질 않으면 제주도 왔다 갔다 말을 못 겁니다. 요 동문시장 보면 여기 망상들도 있고 한라봉도 있고 오메기떡도 있고 제라한 오메기떡 제주에서 만든 이 저기 제라한이가 배운 말 아니라 그걸 배운 것이란.
어, 제라한 배원발인데. 네.
오늘은 이 동문시장 안에서 요 투멍으로 가면 됩니까 보다. 영행 요걸 한번 요로 싹 행 보멍. 오늘은 하던 걸 다 보멍.
응.
우리 육지 아주망도 에이, 아이고, 어고 잡아 법성하는 이게 마스크를 껴서 사람들 한테 가자면 자, 이게 마스크 던던히 껴시나냐?
응.
요거 뭐 자, 여기 막 사람들, 자, 이거 생선을 해, 아이고, 고등어하고 요걸 이거 각재기 대놓고, 어, 어, 잠시만 각재기 대놓은,
생선. 많아.
음,
보리 돌아보네.
어, 아이, 아이고, 여기는 막 이제 제주 말들이랑 이 갈치들을 봅서, 이 갈치들이 막 빈직빈직 핸들.
와,
아이고, 요 갈치들 좋다. 음, 이 도끼기들도 있고, 갈치도 있고, 야강발도 있고, 영행. 파란, 오늘은 도깨기 먹는 날로 해요.
음, 한치.
여기 한치.
오징어보다는 비싸구나.
어, 아이고, 이 자리도 있죠.
자리돔이네?
이 자리돔도 있고, 그난. 저거, 어떤 게, 아, 노래강.
빨간 고기도 있고. 깨끗하게 말렸다.
아이고, 옥돔이 오만 원이네. 음. 아, 옥돔을 상가랜들 하연. 아, 예, 돌돌이상. 어,
짝새우도 있고.
참. 백인왕 고난. 시장이들 막 싱싱하지 않아서 이 졸락볼락들도 있고, 오늘은 요거 생선들 행하는 날로 하영 한번 거랄 보기도 하고, 괴기 먹을 걸도 한번 해보기도 하고.
갈치. 와, 돈만.
아이고, 이 졸락들 보라, 이거. 음,
이거 봐.
음. 아이고, 이, 아이고, 이 막 빈직빈직 고기가 막 좋아하신 게.
신난다.
음. 요 황돔도 있고, 이거 한치들도 있고, 이 부쟁이, 소라, 개, 에, 부쟁이, 소라를 이제 그 부쟁이긴 숭어, 이 모둠회들 팔천 원만 쓰면 이거 몇 시까지 하면 수가야겠네.
고동. 부쟁이? 숭어.
아, 팔려면 끝나는 걸로. 이상 오만.
응? 응.
음.
아니, 고기도 먹고 회도 먹어요?
아이고, 고기도 먹고 회도 먹어지면 다 먹어 사주게. 음.
생선도 사갔으면 좋겠다.
아이고, 이게 생선들도 막 싱싱하얀 상가면 막 조합 큰디.
제주산 고등어.
아이고, 여기 이거 고돌맹이래네. 고돌맹이. 모래무치. 그 여기선 아이고, 막 큰 게. 응. 아이고, 민어. 아이고, 민어고 갈치들이 막 커시고, 갈치가 너무 좋다 저거. 거의 막 갈치들 해요.
만 오천 원. 이거 딱새우지?
두 개 만 오천 원, 세 개 이만 원이과.
세 개는 아니오다.
세 개는 아니고 두 개만 만 오천 원. 어, 그래.
나갔다 여기서
예. 요거는 방은 얼마야, 수가?
방어 야이 맛이 몇 사람 격 많이 먹을 것과.
예. 아니, 남으면 가져가 보나.
아, 경, 예, 경에도
그 아니, 그거 얼마나
이 아이는 한 달아보면 예, 키로에 이만 원이나 한 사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요거 적당한 크기 있으다, 요거.
요거
요거, 이걸로 하고. 이거, 이거 오만 원만 줘.
오만 원.
머리랑 집이 끓이고, 깨.
저, 저거 다 먹어지, 그냥. 아, 어.
아니,
둘이가 다 먹을 걸로 해 먹잖아.
이걸로 우리가 이거 다 먹지 못하고, 남으면 내일 먹어도 괜찮을 맛이.
다 먹고.
저, 숙주 시키면 더 맛있어.
아, 이거는 괜찮습니다.
괜찮아, 맛이.
예.
그러면 요걸로 그냥 세 개 할까? 온지멍에 저, 저걸 먹는 게 좋을 건.
아, 우선 뭐 눈앞에서 본 거니까.
예? 오만 원.
하나요?
이만 가만, 가만.
이걸로 해드릴까?
아니, 그, 그, 어떤, 그건, 그건 내일 먹는 걸로 하고, 그, 저, 사람 더 부탁 먹어야지.
아, 겨,
그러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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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장은 너무다마는, 예, 이렇게, 그러면 두 개 만 원, 세 개 이만 원.
네, 됐.
지난해 세 개 이만 원인데, 이게 여기서 다 그렇게 드리는 것이 아니고, 이런 거에 두 개에 만 오천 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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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약에 영 갈치 오면 세 개에 이만 원.
세 개, 세 개 이만 원 갈치하면은.
예, 예. 또 이렇게 새끼 것도 괜찮고.
또 요거, 요거는
저는 하나가 만 오천 원이라니, 그거에 하나 섞으면 이만 원 가져가도 됩니다.
만 오천 원. 요거 하나 섞은 이만 원.
아니, 그거에 만 원짜리 하나 섞으면 이만 원.
이만 원. 그러면 요거, 자, 그 요거 홍회삼하고, 뭐 할까, 이거 황돔?
아, 영어면, 이렇게 이제 만 원짜리 섞어야 될 건데, 영어면, 예, 삼만 원인데 영양 이만 사천 원.
예. 예. 이만 사천 원.
예.
그러면 하나 더 하면 삼만 원.
삼만 원, 예, 경.
예, 그러면 하나, 요거 두 개 하고 먹는 집에, 그 뭐, 오만 원짜리 먹으려고 했던 게, 그러면 요거 하고, 황돔하고,
예, 경. 만 원짜리, 만 원짜리 놔야 돼. 그것도 만 오천 원.
예, 만 오천 원. 어디 찍는 것만 넣던가.
아니, 이게 계란 좋은 것만 골랐으다게.
이게 뭐, 요거,
갈치 고등어를 먹어봅서게.
갈치고등어?
예.
싱싱해요?
진짜 맛있어요, 저거 갈치고등어.
그리고 갈치고등어를 걸어하던 우리 아주망 골라봐.
예, 예.
그 육지 아주망이라고 나는. <laughs> 예, 예, 이게, 예.
아니 진짜 이, 예, 이건 어, 이거 제주도서는 영 먹으면 이거 육천 먹어보지 이거 어신가니까 영양 삼만 원 주면 돼요.
아, 그거. 아, 그럼 요, 그럼 요거에 삼만 원에 내일은 요 예약 요거 영행에 내일 왕 요거 그러면 이거 진공 패킹 포장되는가?
저의 생물은 진공해물은 그냥 눌러져가지고 예 별로 안 좋고 그냥 제가 다 알아서 해드립니다.
아, 눌러지고 아니 냉, 냉동행 싸, 싸가게끔만 해주면 좋을 건데.
삼만 원. 예.
음. 저 광어 뱃살이 맛좋아 벤다마는 요거 홍해사 먹어. 예. 음, 아유, 이런 걸 하나 먹어야
예, 저는 대방어에 이 거침이라게 그거
이게, 이게 대방어를 먹어야지. 소방어 육만 원. 이거 몇, 맨날 몇 명이나 먹으면 됩니까? 봐, 이거는.
그거 흔히 한 여섯 일곱 명은 먹어요.
여섯, 일곱 명. 그러면 내일 여섯 명 모아 오자. 예. 잘 먹은 왕 이제
이거 젓가락 좀 사라.
어디 아까 몇 번이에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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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이 번. 어. 자, 이제 요걸 상량. 아, 이젠 열한 시까지 함잖아, 난. 예. 아이고, 어디 앉지 가만있어. 아무디나 앉아 물어봤어. 그럼 아무디나 앉아 볼죠. 예. 여기? 예. 어, 여기 앉아. 자, 요거 세 개의 횟값이 이제 삼만 원. 자, 우리 아주망도 이제 많이 먹을 거나. 자, 황돔, 네, 황돔이 모양. 황돔도 돈만만 한번 먹어볼 겁니다. 음.
셀카야?
네. <laughs>
나도 먹어야겠다.
음. 다음에
이거 먹어볼까?
고등어. 고등어 회를, 아니, 황추도와 그거 고등어 회를. 자, 이거는 만 오천 원짜리 해물라면입니다. 자, 어휴, 문어 한 마리가.
문어 한 마리가 들어갔네.
먼저 이걸 상퉁이라는 합니다. 이 멍게 상퉁이는 머리를 상퉁이라는 한번, 음, 이게 속이라는 거 아까 무슨 뭐 전복, 아이고 전복, 돈까지 라면도 해물라면이나.
초장에 찍어서
아유, 라면이 해물라면 라면. 아유 막대지근해 신기야. 아유 뭉게의 라면에 이제 거라정에서는 아니요. 여기 막 먹기가 좋아. 한번 먹어보자 사이.